자, 자, 쉬어. 자, 오늘은 자, 그 격투 영광의 언덕을 향하여 이거 제가 덱 좀 좋은 거 만들어 본 것 같거든요. 이거 공 알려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찍습니다. 자, 강한 날개 덱이고요. 그냥 제가 하면서 그냥 하면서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싶어서 공유 드리는 겁니다. 공유하는 겁니다. 이게 뭐 그냥 사기 이거는 잘 모르겠어. 그냥 이거 초반에 애들 줍는 거 중에 덱 만들어 보니까 개사기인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이성무장. 자, 조건이 강한 날개 세 명입니다. 강한 날개 세 명을 만들어야 돼. 같은 줄에. 그리고 강한 날개는 이제 강한 같은 줄에 있는 에코 세 마리 있으면 이제 세지거든요. 강한 날개를 이용해서 이성무장을 빠르게 뽑는다. 이게 이 덱의 주 전술입니다. 그래가지고 메인 파트는 이래요. 오해라는 전사. 얘가 이제 강한 날개를 갖고 있고, 왜 안 되냐? 자, 강한 날개 효과를 갖고 있고, 근데 얘가 효과가 개조싹이야. 아무리 봐도. 그냥 전투 끝나면은 한 장 더 뽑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두 마리 있으면은 턴 새로 시작할 때 두, 두 개씩 뽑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네, 얘를 두 장을 놓은 다음에 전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턴 시작할 때 두 장을 받고 시작한다. 그러니까 여섯 장으로 시작을 한다. 아무리 봐도 개사기거든요, 얘가. 그 다음에 그린팅, 그린 멜팅 카멜레온. 얘도 마찬가지로 강한 날개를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살곰이 이제 강한 날개 스킬을 이미 갖고 있는 경우이니까 오해라는 전사와 그린, 그린 멜팅 카멜레온을 먼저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optimize 한 번을 진행을 해줘야 돼. 얘네 둘을 재료로 쓴 다음에 오해라는 전사나 그린 멜팅 카멜레온 위에다가 optimizer 일 코스트짜리 optimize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화살곰을 써주면은 화살곰이 더 세진다. 그 다음에 파르티니우스 귀족은 그냥 삼 코짜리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솔직히 의미 없는 것 같아. 필요 없어. 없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고점 높이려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싹 다 드로우 관련이에요. Optimize 진행하면 카드 두 장을 뽑는다. 이거 두 장씩 있, 있으니까 이제 오해라는 전사나 그린 멜팅 카멜리온 위에다가 선봉 암계나 결정화 전가를 위에 optimize를 진행을 하면은 두 장을 뽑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또 화살곰을 해주면은 이제 강한 날개 소유시 이미 강한 날개 이게 적용이 되면서 에코 어빌리티가 활성화가 되면서 존나 세진다. 그 다음에 뭐 분열암계도 일 코스트 서치하는 앤데, 한마디로 그냥 오열하는 전사 파밍을 세, 서치라도 하기 위한 카드고, 진짜 뭐 별거 없어. 얘도 마찬가지로 변환하면은 세 장 뽑는다. 개사기거든 아무리 봐도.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게 중요한 자원이 두 개야. 에너지랑 카드. 카드는 이제 에너지로 바꿀 수 있으니까 카드 사기인 거고, 에너지는 뭐 당연히 사기인 거고 해가지고 빠르게 세 개 뽑아서 이성무장을 뽑으시면 된다. 자, 그래서 어 이게 맞는, 오 이게 그리고 각찰찰은 그냥 그냥 피 낮을 때 이제 역전 할 수 있긴 한데 제대로 써보진 못했어. 그냥 어차피 얘는 초날먹덱이야. 최대한 이성무장을 빨리 뽑아야 돼. 이게 빨리 뽑으면 삼 턴에도 나오거든요. 세 번째 턴에도, 두 번째 턴, 세 번째 턴에도 나와. 카드가 잘 나오면. 누가 하려고 그랬지? 아, 됐구나. 그래서 이거 하는 거 몇 번 하는 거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이거를 해볼까? 아, 이렇게 돼 있어? 자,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뭘 껴야 될지 모르겠네. Optimize 하면은 하는 게 좋지 않아. 어, 전투력 강화하는 거 좋지. 이 덱이 좀 많이 사기인 것 같아. 날먹이 되거든요. 자, 이러면 좀 많이 슬프긴 한데 그, 그 돌격하는 전사 걔가 두 장 잡혀 있으면 그냥 게임 터졌다고 보면 돼요. 무조건 이긴다. 거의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그냥 다 갈아볼까? 요거 정도만 다 갈자 그냥. 운이 너무 안 좋은데? 아, 나왔다. 이게 너무 사기야. 아무리 봐도 개사기야. 얘도 사기고 음, 나머지 다 드로우 관련입니다. 해가지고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오열한 전사 하고 삼 포인트 벌고 세 장 들어보고 또 오열한 전사가 없으면 아쉬운 거고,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안 나왔어. Optimize 하긴 애매한데? 날개 꺼내놓고, 그리고 날개 이게 적용이, 이런 특수 스킬은 적용이 되려면 optimize가 돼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 마리를 전부 다 optimize 한 번은 시켜야지 이제 강한 날개가 적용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냥 이기든 지든 상관없어. 어차피 다음 턴에 한 장 들어간다는 게 중요한 거라서 전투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나는 오열한 전사 덕분에 한 장을 더 뽑, 뽑고 시작할 수 있다. 이게 충분히 이의가 있어요. 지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어차피 나는 걔를 뽑을 건데, 걔 바로 내보낼 건데.
강한 날개 세 마리를 만든 다음에 그 핵심 에코를 뒷열에 딱 꺼내면은 게임이 끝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이지합니다. 진짜 초단순해 게임이. 제 덱이 명확해. 이게 할, 할 짓이 할 일이 정해져 있어 그냥. 한 다음에 optimize로 모아주시고 얘를 하는 게 낫겠죠. 드로우 해야 되니까. 어, 얘 성능 괜찮긴 하던데. 세 장 뽑는다. 그냥 어떻게 하지? Optimize 한번 optimize 해버릴까 그냥? 아냥 얘가 이게 사기야. 그냥 어쨌든 쓰면 돼. 무조건 쓰면 되는 카드야. 저거 돼지랑 저거 어차피 갈면은 되잖아. 봐봐. 그러니까 optimize 하고 그냥 자원을 무한으로 버는 거잖아 이게 결국에. 갈아버리고 얘 또 하면은 또 두 장 드로우 되면서 이성무장이 나와줘. 나오죠? 좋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또 세 장 버리고, 이게 카드 수가 중요하다니까. 이래서 이 봐봐, 이렇게 되잖아. 게임 터졌어. 이러면 뭘 할 수 있지? 상대방이? <laughs> 뭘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너가 뭘 할 수 있지? 그리고 아마 이성무장의 효과에 피 팔 추가로 까는 게 있어. 그냥 one turn kill 나던데. 그냥 삼십일 방에 까이더만. 개사기 덱임 아무리 봐도. 경파급 좀 찾아봤거든요. 그 오열하는 전사만큼 좋은 게 없어. 그냥 개 조싸기임 진짜 아무리 봐도. 걔 제일 효과가 개 미쳤어 아무리 봐도. 이러면은 끝나버린다. 그냥 초날먹덱. 얼마나 명확합니까? 개사기 덱 아닙니까? 아니 이게 왜 이리 됐을까? 아니 이게 <laughs> 내가 만들었는데 이게 조싸기야 아무리 봐도. 아, 이게 밸런스가 이게 맞나? 싶긴 하거든요. 음, 아주 쉽죠. 이거 뭐 근데 있어? 하면은 이게 뭐 있나? 끝없는 난이도, 끝없는 도전, 고급 난이도. 고급 난이도 한번 해볼까? 뭐야? 아, 레벨 올려야 돼? 뭐 아무튼 요런 게 있고, 잠시만요. 아니다. 그냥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가이드가 된 것 같은데? 한 판을 굳이 더 해볼까?
어? 좀, 좀 레벨이 높아 보이는데? 아니 아무리 봐도 되게 조싸기야. 그냥 카드를 복사를 한 다음에 카드를 복사를 해서 날개 세 마리 꺼내는 게 이게 생각보다 너무 쉬워. 아무리 봐도. 그냥 개사기 덱임 진짜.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사기인데. 자, 오해라는 전사 나왔죠? 옵티마이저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세 장 다 갈고 그냥 초반에 오해라는 전사 잡히면 이 게임 끝나. 그냥 끝났어 이거. 드로우도 할까? 굳이긴 한데 넣자 그냥. 자, 시작부터 삼 에코가 나왔네. 오 코스트가 나왔네. optimize 세 번 한 게. 나는 이게 상관이 없어. 그냥 어쨌든 다음 여섯 장으로 시작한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지든 상관없어. 한 마리만 잡으면 이득. 제발. 아, 그냥 일 코짜리 때려. 경카급을 때려. 잡아. 제발 잡아. 잡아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맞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사소해. 여섯 장으로 시작한다는 게 큰 거야. 이러면 전투 끝나면은 여섯 장 드로우가 된다는 사실. 여섯 장으로 시작한다는 사실. 이런 건 의미가 없어 지금 저런 게. 봐봐. 난 이미 이게 상황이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laughs> 세아메티지 써주고 두 장 뽑고 화살곰 꺼내주시고 그냥 optimize 한 번씩 다 하면 되겠다. 두 장 드로우하고 또 두 장 드로우하고 이성무장 나와버렸죠? 나와버린 다음에 또 카드 갈아서 이제 하면 돼. 그냥 강한날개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화살곰 써주면 또 효과가 좋겠죠? 자, 세아메티지 써서 이렇게. 아니야, 이게 드로우 많이 하는 게 그냥 사기임. 드로우 많이 하면 이겨 그냥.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왜 이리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봐도 개조싸기 된 건 맞는 것 같거든? <laughs> 사십오 이거 다 까이나? 궁금한데? 애들 항상 삼십에 one turn kill 당하거든? 이렇게 해서 끝나면? 사십오까지 까이나? 아니 개사기야 미친. 다 살았어. <laughs> 아니 이게 덱이 아 끝났네 거의. 이렇게 된다니까? 게임이 터졌어 그냥. 나 뭐 더 할 거 없어. 초반 개날먹 마인드.
내용도 못 꺼냈잖아. 이러면 내가 이겼지. 버프 뭐 이런 거 섞어서 따로 생각 있으시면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나는 그냥 드로우 최대한 한 다음에 이성무장을 뽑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화살검을 뽑는 게 맞겠지. 이런 상황에선 세 장 드로우. 하, 화살검 안 나왔네. 이러면은 자원은 많으니까 또 두 장 드로우하고 또 안 나왔어? 아쉬운 거지 뭐. 그냥 합시다. 어차피 이긴 것 같은데? 아니 그냥 개사기 덱임 아무리 봐도. 어? 지나? 야, 얘들 왜 이렇게 세? 어? 하지만 이성무장이 너무 세다는 사실? 이성무장 피 팔 더 까인다는 사실? <laughs> 어림도 없지. 어딜 날먹을 막으려 하느냐. 죽어 임마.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진짜 아주 심플하죠? 어 근데 저거 방금 좀 한 경기 보니까 버프 좀 섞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아까 그 카드 갈고 그 공명자 스킬 켰으면은 쉽게 잡았겠다. 그냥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에너지랑 드로우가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덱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덱이 조싸기 아무리 봐도 잘못됐어 이거. 이 경파급을 봤을 때 저 카드만큼 사기인 게 없어 지금. 이게 너무 사기야 지금. 전투 끝나고 나서 한 장 드로우, 이게 말이 되는 효과야? 다른 경파급을 봤을 때 저만큼의 사기 효과가 없어. 어. 그래서 이거 위주로 짜보다 보니까 어? 이성무장이 강한 날개네? 그 다음에 뭐 얘는, 얘도 강한 날개니까 그리고 드로우 카드 최대한 갖고 온 덱이 제가 만든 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덱 리스트 삼 코짜리 그냥 아무거나 넣으시고 화살곰 넣으셔야 되고 전사 각찰찰은 뭐 그냥 안 넣어도 돼. 그냥 버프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버프 넣으시거나 optimizer 아까 한 거 봤을 때 optimizer 안 했잖아. 각찰찰 갈기나 했지. 버프류 넣으시면 될 것 같아. 카멜리온은 넣으셔야 되고 선봉암계 결정화 전갈 optimize 하면 두 장 들어오기 때문에 좋다. 그래서 넣은 거고, 분열암계는 이제 오열하는 전사 이거를 찾기 위한 수단. 진짜 최저점으로 그냥 이 코스트로 시작했을 때 분열암계라도 잡혔으면 분열암계로 오열하는 전사 찾아서 한 장 내놓기라도 해. 그냥 한 장 들어오라도 이게 귀하니까. 에너지 하나하나가 귀한 게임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음, 그래서 넣은 거고요. 근무인형 새암의 떼지는 그냥 조싸기. 그냥 쓰면 무조건 이득 보는 카드. <laughs> 개사기 카드, 미친 카드. 아니 이게 그냥 이 에너지 하나 득 본다니까? 이걸 안 써? 써야지. 이걸 안 써? 그냥 쓰면 에너지 하나 득 본다니까? 새하메 떼지는 그냥 삼 포인트 들어오고, 근무인형 그냥 둘 다 일 쓰는 건데 얘도 그냥 일 쓰면 카드 세 장 뽑는데 다 갈아, 갈아도 그냥 삼 에너지 그대로 들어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덱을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로 딱 제가 만들어본 날먹 덱 공유를 하고 저 운동 갔다 와서 에코런 그런 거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